어, 영화제 큐 앤 에이 하는 것보다 <laughs> 더 떨리는데 훨씬 더. 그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달팽이의 별을 만들면서 제가 느꼈던 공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공감의 시대라는 말도 있고 이제 소통이란 말을 참 그동안 많이 써왔는데, 이제 소통이란 말은 굉장히 기계적인 느낌 혹은 또 굉장히 정치적으로 이용이 많이 되고, 근데 공감이라는 게 이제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라는 이야기들 많이 하고요. 그래서 제가 영화를 만들어 왔던 과정 역시 그러한 공감의 어떤 공감을 확인하는 자리였고요. 그 경험에 대해서 어, 나눠보려고 왔습니다. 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저희가 만든 예고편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되는데 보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텐데 잠깐 보시고 얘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건 멋진 자동차가 아니죠. 물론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내가 갖고 싶은 건
태초에 어둠과 적막이 있었다.
멋진 옷이 아니랍니다. 물론 입고 거리를 거닌다면 좋겠죠.
여기 있어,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말하기가 쑥스럽지만 내가 갖고 싶은 건 그대의 따뜻한 사랑.
맞는 거 좋아요?
울고 싶으면
꿈에도 그리는 건 성 같은 저택이 아니죠. 물론 정원도 정말 멋지겠지만
아니, 아니 나 밥 해야 돼.
여기서 저 이렇게 깊이 한번 느껴봅시다.
꿈에도 그리는 건 흰 요트가 아니죠. 여유 있는 시간은 빼놓을 수 없죠. 난 모르게 간직해왔던 내가 갖고 싶은 건 당신과 함께 있는 시간.
좀 즐거워
가장 값진 것을 보기 위하여 잠시 눈을 감고 있는 거다. 가장 참된 것을 듣기 위하여 잠시 귀를 닫고 있는 거다.
얼굴 맞았어요.
재밌을 것 같죠? 그 장애인분들을 다뤘다고 하면은 이렇게 선입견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좀 우울하고 좀 슬프고 그다음에 좀 어둡고 그런 이야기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시고 나서는 저희가 상영회를 많이 가졌는데 어, 내가 생각했던 그, 그, 그런 다큐멘터리가 아니네라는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 수 있었던 거는 우선 이제 뭐 영화 잠깐 설명드리면은, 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던 한 남자, 그러니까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한 남자와, 그리고 시골에 있을 때 마당에 나와서 산도 보고 그리고 어, 꽃도 보고 그러면서 외로움을 삭혔던 키가 작은, 아주 작은 척추장애를 갖고 있는 한 여자의 어, 사랑 이야기고요. 기본적으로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필요한 존재가 되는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누는 사랑에 대한 다큐멘터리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이야기를 다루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달팽이의 별을 공감의 행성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두 분이 사랑하는 모습이, 그러니까 소통을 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어, 얼마나 공감을 하는지, 그, 어, 본인들이 갖고 있었던 그 깊은 트라우마와 고통의 시간들을 어, 굉장히 깊, 깊은 곳에서부터 공감을 하고 있거든요. 저 두 분들의 사랑은 그걸 밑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주에서 가장 빛나다, 빛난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거든요. 내용적으로 그랬다라면은 사실 그 제작 과정 역시도 공감의 과정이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제작비가 필요하고요. 제작비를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가 프로듀서하고 해외를 많이 나갔어요. 해외 피칭, 피칭, 마켓, 워크샵 이런 것들이 특히 유럽이나 북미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는, 한국은 그 뭐 최근에 이, 삼 년 사이에 이제 전주영화제라든지 어, 이아이디에프, 이비에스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 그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어, 유럽이나 미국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그 프리랜서, 어, 독립 제작자들이 제작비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이제 피칭입니다. 피칭이라고 하면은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렇게 이렇게 채널 관계자들, 여러분은 잘 아시는 뭐 비비씨든 아니면 어떤 엔에이치케이든 그런 채널 관계자들, 그다음에 배급, 배급사들, 다큐멘터리를 전문적으로 배급하는 배급사들, 혹은 펀드를 갖고 있는 조직들과의 미팅을 이렇게 주선하거나 그 사람들 앞에서 지금 오늘 지금 한 십오 분 동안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것처럼 제 프로젝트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 자리입니다. 처음으로 간 게 영국의 셰필드라는 곳에서 있었던 셰필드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를 이천구 년 십일월에 갔어요. 그것도 무조건 다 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프로젝트가 있으면 프로젝트 응모를 해야 됩니다. 응모. 그래서 그때 갔을 때 육백 편 정도 뽑아, 어, 응모를 했는데, 그래서 또 육십 편을 뽑아요. 육십 편 뽑아서 그 사람들한테 이제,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렇다고 거기서, 어, 비행기 싹이나 아니면 호텔비를 주지는 않아요. 그거 다 본인들 몫이고, 그래, 그, 그래도 이제 저희는 되게, 어, 뭐랄까, 굉장히 들떠서 갔어요. 사실 한국의 다큐멘터리들이 해외에 이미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제작을 하려고 하는 시점에 해외에 나가서 해외, 어, 관계자들을 만났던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부푼 꿈을 가-, 안고 갔는데, 가서 한 열다섯 차례 정도 미팅들을 다 가졌던 것 같아요. 한 십오 분 정도. 그래서 방송 관계자, 뭐, 뭐 그 배급업자들하고 쭉 해서 트레-, 오늘 보신 이 그 예고편 같은, 근데 좀 다른 트레일러라는 것을 만들어서 보여주고, 이제 앞으로 제작을 어떻게 할 거다라는 걸 쭉 설명을 하면은, 이제 관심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하는 경우는 없어요. 계약을 하는 게 저희는 처음에는 몰랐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만약에 네가 김정일을 인터뷰해 올 수 있으면은 아마 계약을 하자고 할 거다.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아주 센, 센 이야기가 아니면은 힘들고요. 어, 그래서 저기에 참여해서, 참여했고, 그 다음에 저기 보이시는 뭐 유로독이라는 거는 유럽연합에서 지원하는 그런 자리고요. 그 다음에 어떤 그 Asian Side of the Doc이라고 해서 아시아에서 그 진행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참가를 하면서 이제 제일 큰 화두는 과연 그들은 공감할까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다큐멘터리계에서 한국은 변방이었거든요. 변방이고 대부분 유럽이나 북미 중심의 어떤 제작, 제작 환경이 마련되어 있는데, 그래서 아시아의 구석의 한 나라에서 온 어떤, 그렇다고 굉장히 글로벌한 그런 이슈도 아니고 시청각 중복장애인과 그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과연 그들은 공감할까라고 했는데, 다행히도 흥미롭다, 보고 싶다라는 반응을 끌어냈어요. 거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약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저런 반응만 해도 굉장히 좋은 게 앞으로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그건 실제로 진행이 되면은 이제, 어, 어느 정도 더 그 촬영한 것들이 있으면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그, 그런 과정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꽤 많은, 그러니까 꽤 많다라기보다 꽤 많은 파트너들과 함께 하게 됐는데, 그래서 썬댄스 다큐멘터리 펀드라고 해서 썬댄스 영화제는 아시죠? 그, 그, 그 썬댄스 영화제를 운영하는 그, 그 조직에서 전 세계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그 공모를 하는 건데, 어, 썬댄스 다큐멘터리 펀드라든지 시네리치도 미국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엔에이치케이가 공동 제작 형식으로 들어왔고, 그래서 엔에이치케이에서는 다른 버전이긴 하지만은 작년 삼월에 그 쓰나미 그, 그 지진 있고 나서, 어, 바로 방송에 나갔어요. 이미 이미 나갔고, 그 다음에 월드 세일즈를 그 프랑스에 있는 배급사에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전 제작 지원을 많이 받았고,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작비와 관련된 어떤 공감을 끌어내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과제는 이제 공감할 수 있도록 공감할 수 있는 완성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때, 어, 편집 감독을 레바논 친구를 썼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를 핀란드에서 했습니다. 핀란드에서 한 거는 핀란드 영화위원회에서도 저희가 한 사만 유로 정도를 지원을 받았어요. 근데 그 돈은 그곳에서 꼭 써야 되는 겁니다. 그 어디나 마찬가지인데, 북미, 그 북유럽 같은 경우에 그런 사운드를 만들어내고 다큐멘터리에서 그런 작업들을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하고, 사실 한국에는 다큐멘터리를 사운드, 그 다큐멘터리 사운드를 디자인한다라는 개념이 별로 없, 많이 없거든요. 많이 없고, 그, 그, 그쪽에서는 뭔가 극영화처럼 사운드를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 두 감독, 그러니까 그 편집 감독하고 사운드 디자이너하고 해서 그게 결과물이 잘 나왔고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걸 가지고 작년 어, 십일월에 암스테르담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를 갔습니다. 그래서 경쟁작으로 된 게 아마 한, 한 시, 시월 정도에 소식을 들었어요. 이메일로 받았거든요. 제가 사무실에 아침에 그날따라 일찍 가서 이제 이메일을 체크를 하는데 Congratulation 하면서 이렇게 이드파 그 영화제에서 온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얼마나 좋았던지 그래서 혼자 춤췄어요. 정말로. 아무도 없었는데 혼자서 한 오 분 동안 춤췄어요. 그 정도로 저 영화제는 다큐멘터리 감독이라면 한 번쯤 가보고 싶어하는, 그게 경쟁이든 경쟁이 아니든 가보고 싶어하는 그런 영화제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너무 행복해가지고, 뭐 경쟁이니까 뭐 수상 욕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 정말 털끝만큼도 갖고 있지 않, 가, 갖지 않고 갔어요. 아, 가면서 영화를 좀 많이 보고 와야 되겠다. 왜냐면 그 열여섯 편이 장편이었, 경쟁이었는데 거기 세계적인 거장들 작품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갔는데 어, 분위기가 이렇게 상영을 한 네 번 정도를 하는데 분위기가 계속 좋아지는 거야. 보고 나서 이게 입소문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길 가다가도 아, 누, 당신이 그 달팽이별 감독이냐, 그래서 내가 맥주 한 잔 좀 사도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저는 그런 반응들이 훨씬 더 좋았어요. 그러니까 수상을 한 거 물론 기뻤지만은 그런 반응들, 사람들이 좋아해 줬다라는, 더군다나 저 유럽에서, 그래서 그게 굉장히 행복했고요. 어, 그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심사위원 심사평에, 그러니까 영화의 그러니까 주인공이 빗방울을 손가락 끝으로 느끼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당신들 중에서 누가 그렇게 세상을 느껴보려고 한 적, 한 적이 있느냐, 그리고 어떤 그런 것들을 섬세하게 담아냈다, 다큐멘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했다라는 얘기까지도, 아, 이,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제가 좀 <laughs> 그런데 그래서 근데 되게 의외였어요. 그 상을 받은 것도 그, 그 편집 감독이 그러더라고요. 암스테르담 다큐멘터리 영화제는 가장 크면서도 이제 메인스트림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전통적인 내러티브가 있고 어떤 큰 주제를 다루는 작품들의 상을 많이 줍니다. 근데 제, 제 거를 준 거는 굉장히 의외였다라고 얘기를 했고, 저는 아, 거기서 그 사람들의 공감을 받아냈구나라는 점에서 굉장히, 예, 행복했습니다. 야, 이제 그 한 열다섯 개 영화제 정도 초청을 받았고요. 그다음에 다음 달에, 다음 달 말에 이제 또 굉장히 큰 영화제가 캐나다하고 미국에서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에서 있는 영화제하고 둘 다 이제 경쟁으로 초청을 받아서 거기 갈 예정이고, 어, 이십이일 날 내일 모레 개봉합니다. 삼십, 아, 서른다섯 개 관을 통해서요, 어, 개봉을 하고, 그래서 굉장히 긴장돼요. 그러니까 주인공들의 공감, 그다음에 그들에 대한 저의 공감, 그리고 영화제를 통해서 만나는 어떤 관객들과의 공감은 성공적이었는데, 과연, 어, 일반 관객들이 얼마나, 얼마나 공감을 해 주실지 굉장히 떨려요. 항상 마치 저 다큐멘터리가 그 러브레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전달해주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전달을 해줬을 때 굉장히 긴장되잖아요. 저 사람이 어떻게 느낄까, 좋아할까, 아니면 찢어버릴까, 뭐 이런 생각들. 그래서 굉장히 긴장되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이 시 쓰는 걸 참 좋아해요. 그 친구가 쓴 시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를 보여드리면서 이 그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눈, 귀, 가슴들은 대부분 지독한 최면에 걸려 있거나 강박에 사로잡혀 있거나 자아의 깊은 늪에 빠져 세계를 전혀 모른 채로 늙어간다. 그런 눈과 귀에서 자유로워지려면 나처럼 우주인이 되면 된다.
네, 감사합니다.